논란의 당사자는 내년 총선에 전남 해남완도 진도 지역구 출마를 준비 중인 이재명 대표 특보 정의찬 씨입니다. 정 특보는 한총련 산하 남총련 의장이자 조선대 총학생회장이던 천구백구십칠 년 전남대에서 민간인 이모 씨를 프락치로 몰아 폭행하고 고문해 숨지게 한 사건으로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김대중 정부 말기 사면 복권돼 정치권 주변에서 활동하던 정 씨는 지난 대선 때 이재명 후보 캠프에 합류했습니다. 어제 발표된 총선 후보자 검증 결과에서 정 씨가 적격 판정을 받았는데 논란이 일자 민주당은 서둘러 진화에 나섰습니다.
뭐 재논의해서 처리해야 될 사안으로 생각됩니다.
규정을 잘못 본 업무상 실수가 아닌가 싶습니다.
김병기 검증위원장은 자료가 워낙 많아서 실수한 것이라며 곧바로 검증위를 재소집해 적격에서 부적격으로 번복했는데 정 특보는 반발하며 이의 신청을 예고했습니다.
대표님의 말씀과 별개로 어, 저는 당의 이제 시스템상 충분히 확인을 했었고 절차상 사면 복권을 받았기 때문에.
정 특보의 탈락으로 광주 서갑 출마를 준비 중인 한총련 의장 출신 강위원 더민주 전국혁신회의 공동대표의 검증 통과 여부도 관심사입니다. 강 대표는 과거 성희롱 사건에 연루돼 사과하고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출마를 포기했습니다.